대림 삼동의 사랑나눔 푸드마켓 분점이 개점했습니다. 이 무엇보다 그동안 푸드마켓을 이용하기 위해 먼 길을 가야 했었던 이용자들에게 큰 환영을 받았습니다. 이비호 기자입니다.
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가 사랑나눔 푸드마켓 분점을 개점했습니다. 대림 삼 동 칠백오십 다시 이십일 번지에 들어선 푸드마켓 분점에는 세제와 라면, 휴지 등 다양한 생필품과 식료품이 구비됐습니다. 특히 푸드마켓 분점은 신길동과 대림동 지역에 거주하는 노인들에게 가장 반가운 소식입니다. 덕분에 물품 지원을 받기 위한 이용자들의 발길이 아침부터 끊이질 않습니다.
좀 푸드마켓 멀었는데요. 여기 집 가운데 생겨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
그전에는 저 불편하지 뭐 아무래도 차 타고 다니니까. 그래서 지금은 이거 옆에 있으니까 가, 가, 감사해요.
특히 이번 분점 개점에 필요한 경비는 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 정진원 회장의 사비로 마련돼 의미를 더했습니다.
이쪽 저 신길동 지역하고 대림동 지역에 수혜자들이 많이 계신데 이쪽에 분점이 없어가지고 오늘 개설하게 됐는데, 우리 기지가 앞으로는 어 우리가 서로 이웃을 섬기고 나누는 그런 아주 좋은 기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려운 분들이 참 그 이 호점, 일 호점을 다니기가 불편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랬는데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자리를 훌륭한 자리에다 이렇게 마련해 가지고 어르신분들이 활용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.
이웃을 위한 나눔의 문화, 지속되는 불경기 속 훈훈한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. 씨엠비 뉴스 이비호입니다.